천구백팔십팔 년 응창기배, 그리고 아, 후지쯔배, 우리나라의 삼성화재배, 엘지배 계속해서 세계대회가 생겼지만 아, 중국은 세계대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갈증을 풀기 위해서 바로 춘란배라고 하는 세계대회를 아, 창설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우승상금 십오만 달러로 당시에 이제 중국에서는 굉장히 큰 돈이었죠. 근데 그때는 중국이 경제력이 약했기 때문에 십오만 달러 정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바로 조훈현 구단이 이 춘란배에서 우승을 하면서 그랜드슬램을 달성을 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큰 고비가 바로 팔 강전 경기였는데요. 여기에서 어, 조훈현 구단이 자기 일생의 묘수라고 하는 아, 절묘한 묘수가 나옵니다. 이건 어, 조훈현 구단 그 묘수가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손가락, 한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묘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인공지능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어색하진 않은데 당시만 하더라도 정말 생각하기도 힘든 그런 발상이 아니었냐 이런 얘기가 많을 정도로 대단한 그런 한 수였습니다. 완전히 이 노리만방으로 당시에 그 중국에서 창하오와 더불어 최고의 주가를 올리던 저우허, 저우허양을 격침하는 대단한 바둑 지금부터 함께 하실 텐데요. 조훈현 구단의 전설의 묘수입니다. 이거 승리하면서 결승까지 진출하게 됐고 결승전에서 이창호 구단을 이기고 세계 최초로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는 조훈현 구단이었습니다. 자, 지금 바둑은 중반전으로 넘어가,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사실 어, 가장 큰 자리는 이쪽을 지키는 겁니다. 요, 요즘 스타일로 하면은 여기 지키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게 보통이죠. 요즘은 이렇게 그 날일자와 눈목자가 돼도 삼삼 들어오더라도 오히려 많이 벌리는 게 더 낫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지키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이게 어설프게 괜히 이렇게 지켜봐야 여기를 갖다가 뭐 이렇게 밑으로 들어온다든지 해서 수가 나면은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좀 이론이 바뀐 거죠. 이게 아주 싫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뭐 이런 수가 아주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던지 아니면은 여기를 붙이고 이거 젖히는 거. 이게 요즘 스타일이죠. 거의 아마 인공지능은 요즘 여기를 이렇게 두라고 더 얘기할지도 모르겠어요. 간격이 넓으니까 이게 요즘 스타일이에요. 근데 한 가지 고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령 여기를 하나 뒀다고 치면요. 백이 이쪽을 막는 게 이게 선수가 됩니다. 손을 뺄 수가 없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젖혀 이으면 이쪽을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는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여기를 막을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성립이 돼요. 그럼 막을 때 여기를 넘어서 이게 못 삽니다. 이렇게 돼요. 흑이 사, 죽었죠. 그러니까 상황 자체는 이 장면에서 여기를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되면 지금 안 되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치받는 게 백이 선수라는 게 흑에게는 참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붙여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백이 이거 젖혀 있는 거 선수하고 받을 때 이런 식으로 다가와 버리면 여기 모양이 상당히 좋죠.
그러니까 이런 고민이 지금 있었던 장면이고, 여기서 이제 덤이 일곱 집 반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춘란배는 또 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둬야 되는지 굉장히 그 고민이 될 만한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조훈현 구단이 정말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당시에 검토실이 깜짝 놀랐다는 거죠. 어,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바로 어, 여기서 등장을 합니다. 우선 조훈현 구단이 뭘 하기 전에 이 갑자기 이걸 젖혀요. 예, 여기 젖히는 수는 이걸 끊으면은 이렇게 늘면은 이게 지금 두나 마나한 수를 둔 거잖아요. 이게 뭐 늘면 이게 지금 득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하러 이걸 뒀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단수를 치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를 따내면은 이렇게 늘어서 이제 여기를 모양을 키울 수가 있는 수니까 이거는 잘 됐죠. 어떻게 보면. 예, 이런 발상을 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백이 이쪽을 치는 게 이제 문제인데, 이거 치면 이제 따내겠다는 얘기가 되고요. 이으면은 뭐 이거는 그냥 이렇게 지켜가지고 요 빵 따냄의 위력이 있으니까 이쪽을 두면 여기를 둬서 귀는 귀대로 지키고 여기는 여기대로 지켜서 요 중앙의 백 세력을 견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두고 이거 따낼 때까지만 하더라도 저우양은 이거 무조건 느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예, 조훈현 구단이 당연히 여기 늘겠지 하는 방심을 순간적으로 한 거죠. 그러면 어, 상황 자체는 흑은 이쪽을 이렇게 키우게 되는 거고, 백은 선수를 잡았으니까 다음에 여기 삼삼을 뛰어드는 게 굉장히 좋죠. 예, 여기는 뭐 이미 해결됐으니까 요 삼삼 뛰어들면서 집을 지금 또 앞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죠? 여기 지금 삼삼이 굉장히 딱 보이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 스타일 자체도 이, 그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모양을 키우는 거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짭짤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여기를 지금 파임당하면은 조훈현 구단이 과연 이걸 이렇게 세력바둑을 뒀을까? 이런 생각이 막 들만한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조훈현 구단은 그 생각이 아니었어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치받았을 때 이게 선수가 된다는 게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렇다고 여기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길 수는 없잖아요. 예, 이거는 뭐 그 집으로 벌긴 벌었습니다만 백이 늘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뭔 생각을 했느냐? 바로 여기를 젖히는 건데요. 이거 젖히면 당연히 끊는 것 때문에 안 두는 거 아니에요. 그죠? 더군다나 여기를 백이 돌이 이쪽에 돌이 있을 때 가령 이렇게 돼가지고 이건 둘 수도 없어요. 나와서 끊으면 한 점이 잡히니까 둘 수도 없고, 지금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이걸 붙였을 때 뭐 이런데 이렇게 모양을 갖추면 이렇게 뛰어서 두면 이렇게 계속 둘 수가 없어요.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둘 때 이거 들여다보면 이 흑돌이 다 죽으니까 이렇게 둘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젖힌 수가 잘못하면은 대약수가 되는 거죠. 오히려 끊었을 때 여기만 괜히 후수가 되는 거니까, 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지켜버리면은 이렇게 잡히게 되는 거니까 이 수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더군다나.
근데 조훈현 구단이 여기를 밉니다. 예, 미니까 늘 수는 없어요. 늘면은 이거 계속 민 다음에 여기 끼우면 요돌이 다 죽어버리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젖힐 거 아니겠어요? 젖히면 뭐 이렇게 뛰면은 요 단수가 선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호구 치면은 여기 어차피 받아야 되니까 그럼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 돌이 곤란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이상하단 말이에요. 근데 조훈현 구단이 왜 이렇게 뒀을까요? 바로 여기 두는 빈삼각을 이수를 두기 위해서 둔 건데 이게 완전 묘수예요. 이게 이제 조훈현 구단 역사에 남는 백 년 만의 묘수와 더불어서 쌍벽을 이룬다는 빈삼각의 묘수인데 여기를 사전 공작을 하지 않으면 이수가 안 됩니다. 이거 둘 때 이렇게 끊어서 이 두 점을 잡을 수 있는 건데 단수치고 이 축을 방비하기 위해서 미리 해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 절묘하게 여기까지 다 연결, 이게 다 이어져요. 이렇게 전부 요, 요, 요 돌이 다 이어져요. 요게. 근데 이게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게 소목에 있기 때문에 딱 걸려요. 축이 안 됩니다. 이 빈삼각의 축묘수예요. <laughs> 여기를 미리 이제 사전 작업을 해놓은 게 요 빈삼각을 두기 위해서 어, 해놓은 장치죠. 대단한 건데 이런 수읽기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빈삼각은 누가 생각해도 다 우형이기 때문에 발상 자체가 떠오르지 않거든요. 근데 요즘은 인공지능 때문에 빈삼각도 자꾸 이제 두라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빈삼각의 수가 아주 이상하다 생각을 안 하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빈삼각 두면은 막 이상하다 그랬거든요. 빈삼각은 수도 아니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탈피한 거죠. 이미 이런 최고의 기사들은 그런 모양에 구애받지 않는 바둑을 예전부터 뒀다는 거예요. 바둑은 상황에 맞게 둬야지 그 상황에 맞게 둬야 되는 거지 어떤 고정관념 때문에 두면 안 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이런 게 조훈현 구단, 이창호 구단 이런 대가들한테는 어렸을 때부터 이게 다 나타나요. 예, 그게 굉장히 큰 특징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이걸 미리 해놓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빈삼각을 두니까 대책이 없는 거예요. 여기 끊었으니까 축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단수 친 다음에 축머리로 여기를 갖다 붙여요. 근데 이 수가 굉장히 그 절묘한 수예요. 이게 잘못 받으면 큰일 납니다. 근데 요렇게 느는 것까지는 축에 안 걸려요. 근데 여기 젖히면은 이걸 둘 때는 이제 축에 걸립니다. 이게 여기도 축에 걸리고 이걸 그냥 무심결에 끊으면은 이제 축에 걸려요. 이게 이제 저우호양의 노림인데 이거 뭐 걸려들지는 않겠죠. 예, 걸려들 상황은 아니죠. 이게 이렇게 나가면 만약에 여기를 그냥 끊어버렸잖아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러면은 딱 걸립니다. 이게. 저호양의 의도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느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끊는 건 안 돼요. 자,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여기서 어떻게 두냐면 이걸 젖힐 때 이제 패를 해소를 합니다. 여기를. 딱 해소를 하니까 요 두 점을 잡으니까 백이, 백이 여기를 갖다가 지금 잡으러 갈 수가 없잖아요. 이게 젖혀 있는 거를 둬도 흑이 그냥 이쪽을 받으면 그만이에요. 그쵸? 왜냐면 이 두 점 잡았으니까 이걸 안 지켜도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이 두 점을 잡으면서 여기를 갖다가 효과적으로 방비하는 좋은 방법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젖히니까 여기를 단수치고 이걸 막았는데 젖혀 이은 다음에 여기 받을 때 이거 젖히니까 이게 뭐 말이 안 되죠. 살아버리니까. <laughs> 여기가, 여기가 쫄딱 망했거든요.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예, 춘란배 팔 강전에서 중국의 당시 육소룡이라고 하는 아, 최고의 신예 기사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창하오와 더불어서 거의 쌍포라고 불렸는데 이 저우어양을 아, 무너뜨리고 사 강전 진출하고 그 다음에 또 승리한 다음에 결승전에서 어, 제자인 이창호 구단한테 승리하면서 어, 세계 최초의 어, 세계대회 한 번씩 우승하는, 모두 우승하는 그랜드슬램을 어, 달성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게 대단한 어, 뉴스거리였고 화제였죠. 어, 어, 뭐 이창호 구단이 스승을 위해서 보은했다는 얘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만 이후에 또 이창호 구단도 춘란배를 아, 사 회 대회와 오 회 대회 연속 우승하면서 아, 또 춘란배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계속 우승하는 아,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조훈현 구단의 아, 전설의 묘수, 빈삼각 묘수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